안녕하세요. 심연의 탑 칠십이 층에 이어서 칠십삼 층도 준비했습니다. 등수 같은 경우는 어제만 해도 오천 등이었던 것 같은데 벌써 천삼백 등대로 이렇게 올라왔고요. 확실히 난이도가 많이 오른 것 같은데, 일단 여기 같은 경우는 지금 구성을 보게 되면은 삼 라운드에 일단 여포랑 노호, 거기다가 각성 챈슬러까지 등장을 해서 삼 라가 확실히 빡셀 것 같고, 거기다 일 라 같은 경우는 또 제이브가 있기 때문에 데미지가 반사가 되는 것도 좀 조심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다 상태 이상도 지금 매 라운드마다 다 있는데, 지금 별 획득 조건을 보면은 또 천자의 땅 서쪽 영웅 하나를 배치를 해야 돼서 지금 고인 캐릭을 하나 데리고 가야 되기 때문에 일단 풍연을 이렇게 넣어가지고 버틸 수 있게 세팅을 좀 해주고, 어제 영상까지만 해도 상당히 힘들게 진행을 했던 것 같아서 요번에는 크리스를 넣어서 좀 만만한 일 라운드랑 이 라운드 같은 경우는 피를 채우는 쪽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손오공이랑 같이 사용을 하니까 지금 아일린을 넣으면은 공증만 받기 때문에 카르마를 또 배치를 해서 딜러 두 명의 딜을 전부 다 올려줄 수 있게 이렇게 세팅을 했습니다. 세 번밖에 시도를 할 수 없는 층이기 때문에 조심을 좀 해야 될 것 같고요. 용분 쓰고 죽을 것 같기도 한데 일단 바로 잡기 위해서 반사 무시하고 용분으로 하나 잡고 부활 상태로 들어왔습니다. 잡으면서 또 피가 찰 수가 있지. 이런 식으로 크리스를 또 쓰는 게 또 좋을 것 같은데, 자, 일단 어떻게 될지는 좀 봐야 되겠죠. 부활을 또 하는 캐릭터들이 있는데 나머지는 또 여인함참으로 활용을 해서 과연 역시나 엄청난 딜량이다 보니까 일단 풀피 상태가 됐고 확실히 좀 안정적으로 진행이 되는 것 같죠. 풍연이 좀 사라지면 좋겠는데, 오케이. 반사 면역인 오공까지 활용을 해서 풀피 상태. 그렇지. 와, 확실히 지금 크리스가 좀 좋은 것 같고요. 이 라운드 같은 경우는 아, 풍연이 지금 죽을 것 같은 느낌인데, 어둠의 속삭임도 돌려서 피 좀 깎아주고, 자, 크리스가 있기 때문에 조금만 버텨주면 또 피를 채울 수가 있지. 자, 용분 뱉어주면은 피 채우자. 그렇지. 고인들을 잡아주면서 피를 채우고, 위험한 캐릭터 같은 경우는 우리 고인 캐릭터들을 이용해서 피를 채워준 다음에 상대하면 되겠죠? 사뿐하게 일격 찍어주고, 혼자 남은 대두. 우리 대두는 멍청해서 일단 자살하고, 피감시켜봤자 나 같은 경우는 남참무가 있지. 댓글에 크리스를 쓰는 게 좋을 것 같다고 해서 써봤더니 확실히 효과는 만점인 것 같고요. 부활시켜줘. 아, 이렇게 되면 지금 손오공이 부활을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은데, 부활시키자. 그렇지. 부활시켜주면은 나는 또 고맙게 찍어줄 수가 있는데, 대두 잡고 봉승으로 우리 사자까지 잡으면서 밀림의 법칙을 파괴하는 우리 돌송이가 되겠습니다. 이 분 때 풀피 상태로 삼 라운드 진입. 이렇게 되면 상당히 쉬울 것 같은데 우리 갓포가 또 보이고요. 참격이 좀 아플 것 같긴 한데 버티자.
오, 상당한 것 같은데 잠깐만, 여기서 지금 무야를 좀 지워주고 잘못하면 지금 제부가 죽을 수가 있기 때문에 피를 좀 채워주고 약간 불안불안한데 잠깐만. 오케이, 일단 가포 같은 경우는 좀 간지러운 것 같고 요거도 사용을 해서 피를 좀 더 깎아주고 무야를 다 제거한 다음에 돌송이로 잡는 게 좋겠죠. 계속 버틴다 이거지. 여인함 참모 출동. 불안불안한데 안되겠다. 용군으로 일단 피를 좀 채워야 될 것 같습니다. 에라 모르겠다. 반사 무시하고 때려보자. 불안불안한데 불안하죠. 대봉승 쓰자. 대봉승. 대봉승 한 번 더 때리면서. 와, 왜 이렇게 튼튼해 이 녀석. 오케이, 피 좀 깎아줬고. 잠깐만. 아, 광역검 쓰면 안돼. 제발 제발. 아, 아, 이러면 제부 죽을 것 같은데. 아, 이거 큰일 났죠. 아, 일단 피는 좀 깎이고 있는 것 같아서. 잠깐만 잠깐만 좀 살려둔 다음에 일단은 지금 또 분신이 살아났기 때문에. 오케이, 카론 잡았고. 자, 여기서 버티자. 버텨야 돼, 버텨야 돼. 좋아서 버텨줬고, 곧 죽을지 모르는 손오공을 활용을 해서 난참을 한 번 더 잡아보자. 그렇지. 일 피 스킬 맞기 전에 정리를 했습니다. 아, 뭐 칠십삼 층도 별거 없네. 잠깐만 잠깐만, 이건 버텨야 돼. 잠깐만 잠깐만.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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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뭐야 이거. 아, 이거 뭐야, 왜 이래. 오케이, 잡아줬고. 불안하다 불안하다 불안하다. 아, 얘 부활하는 놈인데. 잠깐만 잠깐만, 살려줘. 아, 얘 부활 못 시킨 것 같은데. 아, 망했다. 아, 뭐야.
영광이 있으리라.
자, 다시 삼 라운드로 들어왔습니다. 아까는 실패를 했는데 지금 또 약간 불안한 게 크리스가 부활을 해버려서, 아, 면 안 되지. 또 불안한 상태가 돼버렸습니다. 자, 요번에는 일단 밸런스 진영으로 또 교체를 해줬기 때문에 또 불안불안하긴 하죠. 피를 채워봤자 요번에는 잡아주마. 요번에는 질 수 없다. 아, 이게 딜이 아직 좀 부족한 것 같은데 자, 어쨌든 살아봐야 되겠죠? 지독하게 힐을 쓰는데 또 때려주지. 자, 여포는 일단 무야가 다 깎였고 불안불안하죠?
벽파 같은 경우는 일단 좀 간지러운데, 자, 일단 최대한 좀 딜을 넣어줘야 되기 때문에 삼라 같은 경우는 일단 지금 제이브를 좀 희생을 시켜도 나중에 손오공이 또 부활을 했을 때 또 극딜 덱이 나오기 때문에 최대한 극딜을 좀 해가지고, 잠깐만, 아 뭐야 또. 좋아 좋아, 끝까지 가본다. 오케이, 노호도 잡아야 되는데 잠깐만. 일단은 지금 턴감을 지금 맞으면은 분신이 나왔을 때 바로 또 스킬을 쓸 수 있으니까 바로 돌려주고, 요번에도 비슷한 판이 나올 것 같은데, 오케이, 혼자 남았지? 아까랑은 다르게 격파할 수가 있겠구만. 잠깐만. 아, 분신 죽고 끝까지 버틴다 이거지. 그래봤자 여인 한참 한 번 더 써주고. 와, 요번에도 어떻게 하면 좀 아슬아슬 하겠는데, 그래도 손오공이 일단 아까랑은 다르게 풀피 상태고, 부활하면은 바로 대봉 때려주고. 와, 요번에도 좀 간당간당 했는데, 잠깐만, 제발. 오케이, 반사돼서 죽겠지? 잠깐만, 불안합니다, 불안합니다. 아, 또 불안불안한데, 잠깐만. 그렇지, 잡아라. 오케이. 와, 어려웠는데 일단 사 분 오십구 초에 클리어했습니다. 이번엔 칠십사 층이고요. 아까 칠십삼 층에서 아쉽게도 한번 실패를 해버려서 이제 한 번밖에 남지 않아서 아마 요게 오늘 마지막 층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 같은 경우는 천자의 땅 동쪽 캐릭을 넣어야 되고, 지금 적 구성을 보면은 일 라부터 일단은 시험이 들어올 것 같고, 이 라인은 또 반사가 있죠. 거기다 삼 라인은 또 기절이랑 이것저것 많은데, 일단은 지금 상태 이상을 넣는 것보다 지금 좀 버텨줄 만한 캐릭이 제가 볼 때 유신인 것 같아서 유신을 그대로 이렇게 넣고, 덱은 이렇게 그대로 짜서 힐을 넣으면서 가는 게 좋겠죠. 요번에도 그대로 크리스를 썼는데 역시나 힐이 있는 게 확실히 좀 좋은 것 같아서 일단 일라에서는 용분을 딱 써보면서 일단 안정적으로 진행만 해주면 되는 층이라서 제가 볼 때 크리스를 써서 피를 안정적으로 채우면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분격으로 사자 부활을 시켜줬고, 그 다음에는 이렇게 피를 깎아봤자 크리스로 또 피를 채울 수가 있지. 아, 이거 부활이 왜 이렇게 많아? 잠깐만. 야, 선생님 화나신 것 같은데. 드래곤볼, 와, 드래곤볼 엄청 아프네. 폭풍으로 돌려주면은 크리스를 제거하고 피를 채워주고. 자, 역시나 요번에도 크리스를 안 데리고 왔으면 큰일 날 뻔. 불안하죠? 이럴 땐 바로 여인함참무로 세 명 다 잡으면 되지. 시험의 위험 같은 경우는 우리 크리스로 피를 전부 다 채워주면 되지. 이런 식으로 역시 댓글을 제대로 본 게 도움이 되겠죠.
불안불안한데 그래봤자 용분 딱 뱉어주고, 뭐야 왜 안 깎여. 자, 이렇게 되면은 대봉, 잠깐만, 얼지 말자. 얼지마. 오케이, 안 얼고 대봉승으로 피 채워주면 되지. 우리 맛있는 밍밍 냠냠. 자, 용분 딱 뱉어봤자 난 또 찍어주면 되지. 분격 딱 찍어주면서, 여기 같은 경우는 이제 엘리시아를 쓰기보다는 크리스를 활용을 해서 일단 제이브의 딜로 또 잡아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일단 제이브의 면역을 또 활용할 수가 있는 층이 되겠습니다. 연사 써봤자 귀엽네. 우리 고루리 같으니라고. 일격으로 비 한번 채워주고, 얘 같은 경우는 선스킬 작업을 한번 해볼까 생각을 좀 해봤는데 그냥 요거 쓰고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삼라 같은 경우는 뭐가 나왔는지 지금 제대로 기억이 안 나는데 일단 이라 같은 경우도 사뿐하게 잡고, 여기 같은 경우는 확실히 포인트가 아무래도 크리스를 넣어주는 것 같습니다. 일라에서 시험을 맞으면은 지금 클리어를 못할 것 같아서 이런 식으로 크리스를 써주면 되지. 얘도 상당히 피가 안 깎이는 것 같은데 그런 거 써봤자 분격으로 무역 깎아주고, 헬레 같은 경우는 버프 같은 경우는 전부 다 요걸로 절망의 폭풍으로 절망으로 보내주고, 잠깐만, 아 또 걸렸어. 아 손오공이 살아야 되는데, 아 세 명 전부 기절. 화옥으로 그냥 깎아주고, 요렇게 되면은 일단 손오공 부활을 기다리거나 아니면은 용분을 기다려야 될 것 같습니다. 계속 까불어대는데 손오공이 불안하죠? 어 잠깐만, 불안하다. 잠깐만, 실명 같은 건 안 들어오는 것 같으니까 용분으로 한 번 더 딱 뱉어주고, 슬슬 이제 제이브의 딜도 한계가 오는 것 같고요. 해제 캐릭은 지금 없는 것 같으니까 크리스를 앞에 두고, 난참무가 딜량이다. 제대로 된 딜이지. 난참무 핵딜로 비전 깎아주고, 일단 막기는 사라진 것 같습니다. 아 이게 또 확정 치명인데 이렇게 되면 또 골치 아프지. 공격으로 잡아줬죠. 나머지는 이제 평타로 잡아야 될 것 같은데, 와 요번에도 불안불안했는데 일단은 어느 정도는 처리가 된 것 같습니다. 이제 평타로 정리하면 될 것 같은데 잡아줬고, 기파랑이 또 부활을 했는데 용분으로, 아, 확실히 지금 반사 캐릭 같은 경우는 손오공으로 잡아주고, 그리고 이렇게 상태 이상이 들어올 수가 있으면은 제이브로 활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고파랑이 끝까지 버티는데 우리 제이브는 아직까지 상태 이상의 면역이지. 한 번 더. 그렇지. 쉽네. 약간 아슬아슬하긴 했는데 칠십사 층은 한 번에 클리어했습니다.
이거 완전 애송이 싸움 아니야?
확실히 크리스가 좋은 것 같고요. 보상은 꼴랑 열다섯 개. 아, 칠십삼 층에서 이게 한 번 실패를 한 게 굉장히 아쉽고요. 아, 칠십오 층도 오늘 할 수 있을지 알았는데 정말 아쉽게도 여기는 다음에 올-, 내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